Khu đó bây giờ cũng bảy tỷ rưỡi.
네, 안녕하세요. 베트남 라이프. 예,
Toàn là
오늘 라방 시작하겠습니다. 예, 찰스 라이프의 찰스입니다. 예, 오늘은 그 지금 이제 비행기 타고 다낭으로 가기 위해서 예, 그 깜란 공항으로 지금 이제 택시 타고 이동 중입니다. 예, 나트랑에 제일 가까운 공항이 깜란 공항인데 나트랑 시내에서 한 대략 한 이십칠 킬로미터 정도, 예, 떨어져 있어요. 그래서 이제 차를 타고 이동해야 돼가지고, 예, 오늘 그랩 택시를 불러가지고 지금 택시 타고 이동 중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이동하면서, 예, 그 방송을 좀 진행할게요. 그 대략 한 사 일에서 한 오 일 정도, 예, 그냥 다낭에 그냥 바람 쐬러 그냥 뭐 여행 겸, 예, 볼일도 보고 그냥 여행 겸 겸사겸사, 예, 가는 건데, 예, 비행기를 이용해서 가면은, 어, 아무래도 이제 빨리 가요. 예, 항공편으로 가면은 비행기 타고 대략 한 사십 분에서 사십오 분이면은 도착하니까, 예, 그나마 편하고 좋아요. 갈만하고. 예, 시간이 짧기 때문에 그냥 싸구려 비행기 아무거나 타고 다녀도, 예, 갈만해요.
em có đi coi mà xong em thấy
근데 이제 만약에 나트랑에서 기차를 타고 다낭역까지 간다 하면은 아홉 시간 가야 돼요. 아홉 시간. <clears throat> 예, 왜냐면은 여기는 한국처럼 고속철도가 없기 때문에 전부 다 완행열차예요. 예, 쉽게 말하면 우리나라 뭐, 뭐, 무궁화호보다도, 예, 조금 느린 기차, 예, 완행열차 이기 때문에 뭐 거기 이제 가면은 뭐 사 인실, 그 저기 이제 그 침대 칸이 사 인실 있고 육 인실이 있는데, 그나마 이제 뭐 사 인실 침대 칸에서 좀 잠을 자면서 가면은 그나마 좀 괜찮아요. 그나마 좀 괜찮은데, 아, 뭐 잠도 안 오고, 뭐 저기 그 좌석, 일반 좌석 있잖아요. 의자에 앉아서 가면은 <clears throat> 진짜 아홉 시간 동안 가는 내내, 예, 지루하고, 아, 아주 그냥 고통스럽고 죽습니다. 죽어. 예, 엉덩이도 아프고. 그러니까 그냥 그 베트남에서 뭐 호찌민이나 뭐 나트랑에 사시는 교민분들, 그리고 여행객들 분들, <clears throat> 만약에 다낭이나 하노이로 이동할 때, 예, 뭐 기차표나 비행기표나 그렇게 얼마 차이 안 나요. 한국 돈으로 뭐 몇만 원 정도 차이가 일, 이만 원? 뭐 많이 나봐야 한 이, 삼만 원 정도? 예, 그래서 뭐, 예, 차비가 그렇게 많이 차이 안 나기 때문에 그냥 돈 조금 더 쓰고, 예, 편하고 빠르게 가는 걸 추천드립니다. 예.
왜냐면 일단 그 돈으로 시간을 살 수 있으면은, 예, 시간을 사는 게 맞아요. 예.
Có có luôn đúng không?
왜 그러냐면은 이제 내가 쓴 돈이야 뭐 다시 벌면 되지만은 내가 한번 쓴 시간은 다시 벌 수가 없기 때문에
À,
돈으로 시간을 살 수 있으면 사는 게 맞습니다. 예, 왜냐면 편하고, 예, 또 시간을 아낄 수 있기 때문에, 예, 또 빠르고, 예. 물론 이제 뭐 금액 차이가 많이 나가지고 너무 비싸다 싶으면 뭐 시간 많고 돈 없는 사람들은 그냥 뭐 저렴한 교통편을 이용해서 다니는 게 맞긴 한데, 그렇게 뭐 금액 차이가 그렇게 많이 안 난다 그러면은 그냥 뭐 한 몇만 원 차이 수준이다 그러면은, 예, 돈을 조금 더 쓰고 시간을 사는 게, 예, 맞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제 또 여행 스타일이 사람마다 틀리기 때문에 물론 이런 사람들도 있어요. 돈이 뭐 여유 있게 돈은 있지만, 아니 뭐 돈이야 뭐 비행기를 타고 다니든 기차를 타고 다니든 상관없이 돈이야 여유 있지만, 나는 그래도 이제 뭐 기차나 버스 타고 장거리로 이렇게 이동하면서 바깥 배경, 바깥 배경을 구경하면서 뭐 이렇게 장시간 이동하고 이렇게 구경하면서 다니는 게 좋다. 그런 사람들도 있어요. 그 이제 이제 각자 그 여행 스타일이 조금씩 이제 다른 것 뿐인데, 이제 물론 그런 사람들은 돈을 떠나서 그렇게 이제 뭐 버스나 기차 타고 다니면서, 예, 구경하면 되죠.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뭐 장거리 버스도 타보고 장거리 기차도 다 타봤는데,
là biểu trên đây mình bay
예, 금액 차이가 뭐 그렇게 크지 않으면은 그냥 저는 차라리 그냥 좀 빠르고 편하게 다닐 수 있는 걸 선호합니다. 예, 시간도 벌 수 있기 때문에. 대신에 이제 다른 부분에서 경비를 또 절약하는 방법도 있어요. 예, 그게 뭐냐면은, 어, 뭐 예를 들어서 뭐 숙박, 예, 숙박 같은 것도, 예, 뭐 진짜 뭐 오성급 호텔부터 아주 저렴한 로컬 호텔 숙소, 여행자 숙소까지 있는데, 어, 물론 이제 좋은 호텔을 이용하는 게 편하고 좋긴 하죠. 그건 인정해요. 저도 깨끗하고 편하고 안전하고. 예, 뭐 침대 안에 또 뭐 금고도 있고 다 있으니까 카메라 보안도 잘 돼 있고. 근데 이제
Nói là
뭐 여행자 숙소 같은데도 요즘에는 이제 예를 들어서 사 인실 같은데 뭐 사 인실도 있고 팔 인실도 있고 그런데, 그런데 이용하면은 솔직히 뭐 밤에 막 부시럭부시럭 되면 자다가 깨고 불편한 건 사실 있어요. 있고 하지만은 그런 걸 조금 내가 감수할 수 있다. 그리고 뭐 또 요즘 이제 여행자 숙소에도 개인 그 보관, 개인 뭐 이제 그 중요한 가방, 개인 보관할 수 있는 뭐 이런 그런 그 창, 그 라카, 라카가 다 있어요. 그거 돈만 주면은 이제 라카 키를 받아가지고, 예, 거기다가 이제 조금 중요한 거 있잖아요. 여권이라든가 돈이라든가 이런 거는 그 개인 라카에다 보관이 가능하거든요. 그리고 자물쇠로 잠그기 때문에 뭐 도난, 도난 당할 일도 거의 없고, 예.
em ở đây hai năm năm trước ít mưa, năm ngoái thì may
그렇기 때문에 이제 내가 조금 불편한 걸 감수할 수 있으면은 뭐 여행자 숙소 같은 데 이용하면서 뭐 경비를 절약하는 방법도 있죠. 예. 근데 저도 이제 그 예전에 뭐 해외 생활하면서 호주에서도 뭐 오래 살았고 또 다른 나라 이제 여행하면서 여행자 숙소 많이 이용했는데 저는 조금 사실 불편하더라고요. 잠잘 때가. 예, 그래서 저는 그냥 뭐 여행자 숙소를 가더라도 그냥 돈을 조금 더 주고 일 인실, 예, 일 인실을 이용하는 편이에요. 그리고 아니면 그냥 로컬 호텔 같은 데 가면은 가격도 저렴하고 다 일 인실이니까 예, 그런 데 이용하는 거예요. 그럼 가면은 솔직히 좀 허름하긴 해요. 시설이, 예, 시설이 허름하긴 한데 그래도 뭐 잠자고 씻고 이런 건 불편 없기 때문에 예, 뭐 괜찮은 것 같아요.
Đúng rồi.
어차피 숙소라는 거는 내가 잠을 자기 위해서 얻는 거잖아요. 예. 근데 이제 간혹 가다가 잘못 얻으면 안 되지. 잠을 못 자지. 그러니까 그런 거는 이제 뭐냐면은 예를 주변에 무슨 클럽이나 뭐 이런 거리에다가 얻으면은 예, 그 잘못 걸리면 그거는 잠 못 자요. 시끄러워가지고. 예, 왜냐면 오토바이랑 차 다니는 소음도 있고 또 뭐 클럽이면 음악 같은 거 시끄러우니까.
Người đúng không? Quanh quanh quẩn quẩn như vậy, nói chung là dân nuôi nhau hết, chả ai nuôi ai.
예, 그 저기 뭐 편하게 채팅 주세요. 예, 지금 이제 뭐 방송한 지 시작한 지 십 분 다 돼 가는데, 예,
Vô nuôi nhau, dân nuôi.
Mà ở thành phố nào ngang lắm
그 시청자분들 편하게 궁금한 거 있으면 채팅 주시고요. 아, 아까 그 미국인 친구, 지금 미국인 친구가 하나 있는데 다낭에서 여행 중인 친구가 하나 있어요. 그 미국인 친구인데 아까 이제 제가 이제 그 메시지를 보내갖고 연락을 해봤는데, 아, 오늘은 다낭에는 오늘 비가 엄청나게 많이 온다 그러더라고요.
À, ung bướu là bệnh viện ung bướu hả anh?
그리고 내일은,
Dạ, dạ, gần nhà em á. Nhà em đi sang đó khoảng
어, 내일은 저기 뭐지? 그 친구가 이제 후에, 그 다낭 위에 후에라는 지역이 있어요. 옛날에 베트남의 수도였어요, 후에가. 지금은 하노이지만은 예전에는 베트남의 수도가 후에였거든요.
ở đây nếu mà anh mổ Chợ Rẫy Sài Gòn đi vô Sài Gòn em ngày trước á, em ngày trước là em có người thân ở bạn với não em này có cái u thần kinh, u xơ thần kinh nó chạy lan lên não
뭐 역사적인 건물들도 많고 베트남의 진짜 그 역사적인 박물관 이런 또 건물 같은 게 많아요. 궁전 같은 데. 안 가보신 분들은 한 번쯤 뭐 가보시는 걸 좀 추천드리고, 그 친구도 지금 이제 뭐 미국인 친구지만은 뭐 인도네시아부터 해갖고 이집트 전 세계 다, 전 세계를 지금 여행하면서 그 나름 영상 같은 거 찍어서 유튜브도 올리고 또 여행을 좋아하는 친구더라고요.
rồi lắm mà trong cái khoa đó là toàn là ý là cứ sau mười tiếng là ngủ xong không có đau gì hết nha, tài gì đó
여행을.
nhiều bác sĩ giỏi, nước ngoài nó còn sang lắm.
예. 저도 마찬가지지만. 음. 인간의 사 대 쾌락은 뭔지 알고, 예를 인간의 이제 사 대 쾌락이라는 게 있잖아요. 근데 만약에 인간의 오 대 그냥 여행인 것 같아요. 여행. 예. 전 세계 이렇게 여행하는 거. 그 여행하는 재미. 예. 그 다음에 그런 게 좀 쾌락인 것 같아요. 내가 못 보던 걸 구경할 수 있으니까, 내가 못 봐왔던 걸.
Vô đi ổ mắc kẹt đó là ở Đà Lạt bao nhiêu lần rồi
요즘은 워낙 이제 뭐 미디어라든가 이제 시대가 발달해가지고 뭐 유튜브만 들어가도 전 세계 어디 지역, 어느 지역만 쳐도 구경할 수가 있잖아요. 그리고 이제 여행 유튜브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정보도 쉽게 얻을 수 있고, 어, 그 지역도 조금 이제 뭐, 어? 좀 이렇게 뭐 섬세하고 디테일하게 구경도 할 수 있지만, 그래도 뭐 그런 영상으로 보는 거랑 내가 직접 가서 또 실제로 보는 거랑은, 예, 조금 좀 느낌이 좀 틀리더라고요.
mấy bao nhiêu lần mình ngoèo mình sang dưới đó mà đi du lịch mà bị bệnh thế là ngoéo cò luôn á.
예, 당연히 틀린 맛이 있어요.
bò luôn. Đó là là nhiều người mình về từ bay về
그래서, 예, 제가 생각하는 이제 그 만약에 인생의 오 대 쾌락이라는 게 있다면은 마지막 다섯 번째 쾌락은, 예, 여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여행.
người về đây làm răng luôn.
Đi làm răng bên đó là phải mất cả năm trăm triệu chỉ bên mình một trăm thôi.
Ờ, mắc lắm. Nói chung là chi phí về vấn đề y tế ở nó đắt. Thế thôi.
Và Em năm trước hai bà ở bên Úc, một bà bên Úc, một bà bên Đức về làm răng.
저도 사실 뭐 외국 생활을 뭐 많이 했고 이 나라 저 나라에서 뭐 일도 하면서 예전에 젊었을 때부터 외국 생활을 많이 했고 또 여행도 많이 다녔는데 그래도 뭐 아직도 못 가본 나라가 많아요.
Thấy Việt Nam mình làm đẹp xong em cũng mua rồi. Mấy năm trước thấy bà thấy bà kia làm đẹp
아직, 예, 아직도 못 가본 나라가 많기 때문에 예, 나중에 그냥 한 번씩은 뭐 다 들러보고 싶긴 해요.
nó không
예, 지금 현재는 동남아가 좋고 또 이제 베트남이 좋기 때문에 베트남에서 이제 장기 체류를 하고 있지만은 예, 그래도 이제 나중에
Có vấn đề là cái gì nhai là nó phải
do nó cũng không ảnh hưởng gì hết, mà do là em không có thích ăn đồ chiên cứng á, thì em ok em ổn.
못 가본 나라, 예,
Nếu mà những người mà thích ăn chiên cứng á thì lúc làm răng xong nó còn cứng thì nhai nó không không được.
자유여행으로 진짜 한 번씩 다 돌아다니고 로망과 이제 꿈도 있고, 예,
Còn em thì khi nào giờ cũng thích ăn đồ hầm cho nên là không có không có vấn đề gì hết.
그리고 또 다니면서 돈 떨어지면은 또 일도 해서 경비도 벌고, 예, 그런 게 참 좋은 것 같아요.
Nhưng mà hồi, hồi đó cũng hơi bốc lửa, nếu mà răng mình là đẹp trắng rồi mình không có vấn đề lắm thì mình chỉ làm là chút chút thôi.
예. 그러기 위해서는 일단 언어가 제일 중요한데, 예, 그래서 요즘도 이제 영어 공부를, 영어 공부라기 하다, 언어는 솔직히 공부가 아니에요.
Em hôm đó là bốc lên cái làm cả hàm luôn, bốc lên cả hàm luôn. Ờ, còn
예, 내가 생각하기에 공부라기보다는 이제 트레이닝인데, 훈련이죠, 트레이닝.
một răng năm triệu dạ, chọn răng đó là răng Đức,
물론 지금도 기본적인 영어로 의사소통은 다 하지만, 그래도 지금보다 더,
hồi đó là chỉ có răng Đức thôi chứ chưa có răng duy mỹ. Bây giờ nó biểu là có một cái loại răng
어, 유창하게 하고 싶은 욕심이 있어가지고, 예, 원어민들처럼 아주 똑같이, 예,
mà hồi đó nó mê răng Đức là nó bảo hành cho trọn đời rồi đó. Mà em nói nếu mà không ngậm không có hư.
유창하게 잘하고 싶은 욕심이 있어서
Còn răng thật mình khi mình cắn mà cắn vào thì có những khi hên xui nó cũng có về ít lắm.
지금도 이제 틈날 때마다 많이 영어를 듣고 또 shadowing이라고 하죠. 따라하고 따라서 말하는 그런 speaking 연습, 예, 틈날 때마다 틈틈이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
Em là em không để nước đá luôn, à, cho nên là cũng không có dùng nước đá.
sáng ngập nước vào nước răng răng
Muối, anh ngâm muối chứ sao?
muối à
Nước muối, nước muối rất là tuyệt vời.
이 도로가 어떻게 보면은 진짜 우리나라 시골, 예, 우리나라 시골 국도랑 비슷해요.
Nếu mà cứ buổi sáng anh chưa đánh răng nha, anh ngâm một chút, một vài phút cũng được, không ngâm được đâu một vài phút, không cần lâu, nó chỉ cần nó ngấm vào cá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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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ân răng cái lợi của mình là được rồi.
국도. 고속도로가 아니라 국도. 예, 국도랑 진짜 비슷해요.
Cái cái ngâm nước muối là bọn em ngâm từ hồi nhỏ, nhà em là mẹ em bày á,
보면.
thì ngâm nước muối nó sạch miệng.
nó nó sạch mà nó sạch lắm nha, nó
자, 아무튼 지금 그런 이제 뭐 이 도로 따라서 이제 공항을 가는 길인데, 예, 어, 시간적인 여유를 지금 이제 갖고 어, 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공항에서도 한 시간 이상 시간이 좀 남을 것 같아요. 대기하는 시간이. 그래서 일단 공항에 도착해서, 예, 예, 상황을 보고, 예, 다시 한번, 예, 방송할 수 있으면 라방을 키겠습니다. 예, 그리고 또 이제 다낭에 도착해서도, 예, 조금 이제 그 여행객들이 뭐 많이 가는 지역도 있지만은, 예, 그 사람들이 자, 잘 모르면서 뭐 가볼 만한 지역, 그리고 경치가 좀 좋은데 이런 데도 있거든요. 예, 그런 데도 가게 되면은, 어, 제가 이렇게 라방을 통해서, 예, 또 여러분들과 소통도 하고, 예, 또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예, 일단 공항 가는 길, 예, 방송은 여기서 잠시 종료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